87살에 내가 몇 시에 났는지, 요거는 이제 아니에요. 그죠? 시간을 모르니까. 적어놓고. 자, 우리가 시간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이 자리를 알아야 되죠. 응? 자, 시간을 찾아요.
자식,
일단은 시지에, 시주죠. 시주에 뭐 하는 영향을 하는가. 첫째, 시주가 뭐 한대요?
자식,
어?
자식, 노후,
자식. 자, 나이가 많으면은 뭐?
노후,
노후. 나이가 젊으면은 자식.
자식,
그죠? 그 다음, 이게 이제 종류가 참 많아요. 자, 우리가 보통 이 시주에서 보는 거는 나이 많은 사람들은 첫째는 자식이 어떻게 됐는가, 그 다음에 건강이 어떻는가, 이게 노인들의 이야기죠. 그죠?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예요?
집안의 생활,
자기 집 안, 응? 집안 살림이죠. 살림 정리 상태라든가 이런 거요. 그건 자기 방, 어? 방. 그 다음 네 번째는 자식의 뭐 성패죠. 성패. 네 번째는 어떨까요?
말년의 생활,
근데 우리가 뭘 알아야지 시간을 찾지, 모르면 시간 못 찾아요. 어떻게 시간 찾을래요? <clears throat> 응? 자식의 성패나 성향, 그죠? 그 다음에 건강, 그 집안의 문제, 노후의 본인의 성공 여부죠.
생활,
그죠? 인생의 결과죠. 결과 같은 거 이런 건 다 따져봐야 돼요. 이걸 안 따지면은 찾아내지 못해요. 자, 이 양반은 우리가 읽을 때, 이 사람이 내한테서 물을 때 누구라고 말을 하지 않고 얘기했어요. 이 사람 사주를 내놓고 시간을 모르겠다 그랬어요. 시간을 모르겠대. 어? 사주를 내놓고 시간을 모르는데 시간을 어떻게 찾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럼 뭐라 그러겠어요?
첫째, 내가 자식이 몇 명이나 돼요? 이렇게 써요. 자식이 몇 명이나 됩니까? 그죠? 자, 자식이 몇 명이에요? 이 사람의 자식이. 어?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합했죠? 여기 하나 있어요. 그죠? 자식이 이래 있어요. 근데 자식이 몇 명이요? 이렇게 하기에 세 사람이래. 자녀가 셋이래요. 그러면 하나가 어디 있어 또 하나가? 자, 이거 자식이고 이거 자식이고 이거 자식이고 이렇게 봐야 돼요. 이거 자식이고 이거 자식이고 또 하나 별도로 또 만들어야 돼요. 별도로 만드는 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묘미해서 묘가 되든가 아니면 인해로 와가지고 인시로 만들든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응? 그럼 자식이 서희가 되려면 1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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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든가 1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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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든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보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보고 자, 이거 보면은 이제 뭐가 돼? 병인시가 되든가 아니면 정묘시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십신을 보면 이거는 뭐예요?
인시,
응? 자, 편, 이거 보면 정인이죠? 정인이 이거는 정관, 이거는 편인의 편관.
정관,
자식의 차이를 이야기해 보세요. 정인이면 어떤 자식이 나올까요?
또
뭐 봉급쟁이 하는 하고 뭐 편인 같으면 봉급쟁이 하는 사람이고 편인 같으면 사업하는 하던 그렇게 나누죠.
어? 뭐라 카노?
아니 봉급 생활하는 사람.
공부?
봉급
월급
아, 월급쟁이.
월급제. 그러고 저쪽은 지 편인 쪽은 지 사업하는 사람.
예수씨는? 예선아, 우등생이 네가 대답해라.
한 명은 조금 어질 테고 한 명은 외골수가 나올 수 있을 테고.
하나는?
하나는 어질고 바르고 한 명은 외골수가 나올 수 있고.
외골수고. 선생님 어찌 생각?
뭐 말 잘 듣는 놈하고 말 안 듣는 놈하고.
<laughs> 그럼 맞아요.
예.
거기는? 유 선생은?
모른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시간을 찾으려고 그러면은 이걸 물어봐야 돼요. 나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시간에 태어나면은 이 집 자손은 학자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태어나면은 농땡이다. <laughs> 말 안 듣는 놈 농땡이다. 그러니까 다음 서희가 다 학자다. 저 사람이 다 학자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시간이 몇 시가 돼요?
병인시.
인씨.
인시가 되죠. 이건 아니고 병인시가 된다. 이 큰 자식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나옵니다. 자식이. 왜요? 왜 그렇게 나와요? 어? 왜 그렇게 나와야 돼요? 자, 이게 자식이죠. 그 다음 해묘미 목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인해합 목이고, 이래서 자식이 하나, 둘, 셋 나오는 거야. 이게 가요? 그래서 그러면 누가 큰 자식이요? 이렇게 하기는 1번, 2번, 3번 중에 누가 큰 자식이야? 자, 맏이 역할 누가 하겠어? 큰 자식은 이미 의뢰가 큰 자식인데 맏이 역할은 누가 하겠어요?
기미,
기미가 기미가
응?
기미, 기미.
기미가.
네.
또 기미가 맏이 역할 한다. 나는
병인아.
뭐라 그러겠어요?
병인이 맞아.
병인이 맏이 역할을 한다 했어요. 자, 여기는 맏이 역할을 갑이 있어서 해야 되는데 맏이인데 맏이 역할을 못하고 있죠. 여기는 맏이로 태어났지만은 파행을 했어요. 포기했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해요? 맏이 갑을 딱 쥐고 앉아있죠. 맏이 역할은 막내가 합니다. 이렇게 막내가 부모 모신대요. <clears throat> 막내가 부모를 모시고 있다. 이제 밑에서 들받아 보면 나와 이게. 찾아내기 참 버거운데 우리가 이걸 찾아내는 거야. 무조건 어떻게든 찾아내야 돼요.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갑하고 이거 갑하고 여기 갑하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이게 장남이잖아요. 장남인데 갑을 안 해요. 왜? 해수에 앉아 있으니까 움직이기 싫어. 일찍 나가버렸으니까. 그죠? 이 사람은 큰아들을 일찍이 밖으로 내보냈다. 예.
둘째는 내가 안고 키우죠. 셋째도 안고 키웁니다. 키우는데 성향이 다 학자 성향이죠. 왜? 인성의 관이니까 다 어질고 관이니까 녹을 묻고 살든지 좋죠. 그게 다 학자 스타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늙으면 이렇게 되는데 젊었다. 젊은 사람인데 시간을 모르겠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 사주는 아까 대보세요. 어땠대요?